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두 사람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
아, 소름 끼쳐. 어떻게 살아? 저렇게 사기를 당하면?
집 앞이야.
뭐야.
끈질긴데?
미안해.
그 입 다물라.
네가 준호 좋아한 만큼 나도 오랫동안 너 지켜봤어.
이걸 다 봤구나. 우석이는 봤어.
야, 팔짱 껴, 팔짱. 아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
껴.
하나, 둘, 셋.
셀카 하나 찍자. 괜찮아? 아, 조심 좀 하지.
그래서 조심스러웠지만 표현하려고도 했어.
우석아.
응?
준호한테 고백했다 차였어.
뭐? 그런데 내 마음보다 네가 상처받는 게 싫더라. 내가 곁에 없어도 네가 행복한 걸 바라보는 거, 그거면 괜찮을 줄 알았어.
그게 날 더 비참하게 만든 거 몰라?
소진아, 네 마음 바라지도 않을게. 곁에만 있게 해줘.
무리하고.
아우. 아니야, 아니야.
또 그래 마음이란 게.